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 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느니라. 기독교인들을 향한 박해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초대교회 상황 속에서도 순교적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있었기에 그 땅의 생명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고 그 지역에 펼쳐졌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 지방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 일행 역시 이러한 순교적인 각오로 전도여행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고니온에서 돌로 맞아 죽을 뻔했고 루스드라에서는 실제로 돌을 맞고 죽을 뻔하게 됩니다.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계속하여 전파되었고 이방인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이 지역마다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전해지면 전해질수록 위험은 실제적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십구 절에서는 루스드라에서 놀라운 사역을 하고 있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유대인 일행들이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찾아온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나바를 못마땅하게 여긴 유대인들이 루스드라까지 쫓아와 무리를 선동하여 바울을 돌로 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유대인 세력은 이후에 바울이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중에서도 계속하여 그를 쫓으며 공격하였고 결국 예루살렘에서 바울을 붙잡고 재판에 넘기게 됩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에 오르기까지 유대인들의 공격은 집요하게 계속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있는 도시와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을 계속하여 방문하여 어지럽히고 바울을 공격하며 제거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안디옥에서도 오고 이고니온 지역에서도 왔습니다. 일종의 바울을 잡아 죽이기 위한 연대였습니다. 악한 일을 위해서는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말로 무리를 충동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들의 현란한 말솜씨와 거짓말을 통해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애썼을 것입니다. 자기들 스스로는 옳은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반하는 쪽에 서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무언가에 열심을 낼 때 이 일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등 돌리고 도망치고 있는 일이 아닌지 늘 돌아보며 자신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설령 내가 옳다고 여기며 강하게 주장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잘못된 일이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늘 경계하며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겸손하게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유대인들로부터 선동을 당한 무리들이 돌을 들어 바울에게 던졌습니다. 바울은 이때 돌을 심하게 맞아서 기절했는지 혹은 거의 죽은 상태가 되었는지 돌에 맞아 쓰러지게 되었고 사람들은 바울이 돌에 맞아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옮깁니다. 이 사건을 바울은 이후 서신서에서 여러 가지 고난의 순간들과 함께 회고합니다. 만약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는 경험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주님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나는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나 억울할 수도 있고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후에 서신서를 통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때 바울은 고난을 오히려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의 결과로 생명의 열매가 맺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돌에 맞았던 바울은 성 밖으로 이끌려간 이후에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일어납니다. 바울이 혹시 숨을 거두었으면 그의 장례를 치르기 위해 모였던 많은 제자들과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바울은 몸을 추스리고 다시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통증과 후유증이 있었을 텐데도 그는 다시 루스드라 도시를 향했고 하루 정도 머물다가 그 다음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발길을 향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는 더베에 이르게 됩니다. 더베에 도착하여 그곳에 복음을 전한 바울과 바나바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하마터면 죽을 수도 있었을 상황을 맞이하고서도 바울은 곧바로 그 다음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은 것입니다. 그렇게 이제 더베를 반환점으로 삼아 그들은 복음을 전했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가며 제자들을 권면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이때 바울은 영적 아들이라고 불리는 디모데를 얻게 되었습니다. 수리아 안디옥을 출발해서 더베까지 온 이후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출발점인 수리아 안디옥을 향해 돌아가게 됩니다. 수리아 안디옥까지 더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사람들이 있는 위협이 가득한 그 도시로 다시 돌아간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씨앗으로 뿌리고 거두었던 한 영혼이 잘 자라도록 돌보기 위해 끝까지 그 길을 책임지고 죽음의 위협까지 불사하며 그 영혼들을 바라보고 양육하기 위한 까닭이었습니다. 복음을 처음 들은 사람, 신앙을 출발한 사람은 이제 성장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스스로의 힘으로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누군가의 돌봄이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길을 잃지 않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저 자신들이 말씀을 전한 그 사실로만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성장하고 자랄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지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는 영적 여정 가운데 많은 환난이 찾아온다는 것을 자신의 경험을 살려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바울이 선교여행을 하던 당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겪어야 하는 고난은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핍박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용단과 각오가 필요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 사회의 분위기였던 그 시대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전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용기를 낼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겪었던 것처럼 목숨의 위협과 신변의 위협 속에 그는 살아야 했습니다. 하루에 밥 한 끼를 먹으면서 생명을 연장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 길을 붙잡고 쫓아야겠다는 결단이 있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바울은 목회자의 심정으로 핍박과 환난 속에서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는 그들에게로 그 발길을 향합니다. 그리고 위로하며 격려합니다. 환난을 바라보지 말고 그들에게 소망으로 허락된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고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죽음까지 각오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말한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도대체 환난에는 어떠한 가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강조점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환난을 겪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환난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환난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에 맞는 인격과 품위와 성품으로 다듬어지고 있는 연단의 시간임을 우리는 기억하고 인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환난은 하나님께서 자녀를 만드시기 위해 설계하신 교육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은 반드시 광야길을 겪으며 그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 길이 그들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으로 만들어주는 인내와 연단의 시간으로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징계에 대한 시각과 인식이 새로워지고 달라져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징계는 우리가 갖고 있는 형벌로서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만들어가는 시간이십니다. 징계와 환난의 시간은 우리가 고쳐지고 하늘에 합당한 자로 바뀌어가는 과정입니다. 그러하기에 환난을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환난이 가진 가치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되돌아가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너희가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음 직전까지 이르러 온몸으로 처절하게 생각하고 깨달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이론으로 전달하고 가르친다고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은 본성상 자신의 육체로 체득하는 방법 외에는 절대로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를 고난과 환난 또 죽음의 끝자락까지 몰아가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거기서 은혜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지나가게 하시고 반드시 건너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지금 돌에 맞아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이라면 우리는 거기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 되었더라도 그것에 슬퍼하거나 자신을 불쌍히 여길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기를 원하시는 것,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그 상황을 인내하고 평강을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처럼 극심한 고난과 핍박 가운데에도 이를 이겨낼 수 있었던 까닭이 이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 나라를 위해 많은 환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핍박당하고 고난당하고 병들고 매맞고 굴욕을 당하고 심지어는 죽임을 당한다고 해도 결코 위축되지 않는 까닭은 우리의 희망은 보이는 이 땅의 전부라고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임을 우리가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바울은 사역에 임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드러내셨을 때에도 자만하거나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었고, 또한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거의 죽을 지경이 되어 사람들이 그의 장례를 치러야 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만큼 심각한 상태에서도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하러 갈 수 있는 힘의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혹시 신앙 때문에 겪는 인생의 환난과 고난의 시기를 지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바울 사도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 길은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의 리더들을 세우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바울은 이렇게 일 차 전도여행 중에도 복음을 전한 사람들을 다시 찾아 믿음을 권면하였고 이후 그들을 다시 보고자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이 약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루어졌음을 볼 때 이 짧은 기간 동안 교회들이 개척되었고 리더들이 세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듣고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이었기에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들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킬 수 있도록 장로들을 택하여 세우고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들을 위탁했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굳건히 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돌아오는 길에 전도한 형제들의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버가에서 다시 전도를 하고 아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 안디옥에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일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한 바울과 바나바는 오랜 기간 휴식을 취하며 다음 사역을 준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해내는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길 위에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눈에 드러나는 것을 쫓고 또 귀에 들리는 대로 반응하지 않게 하시고 중심을 잡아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올곧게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